네, 반갑습니다. 주식닥터입니다. 오늘도 제넥신 살펴보려고 하는데 그 전에 참 저희 제넥신 영상에는 이상한 댓글들이 요즘에 많이 달려요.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제넥신을 제가 손절하라 했대요. 그러면서 엄청난 손실을 끼쳤는데 다른 유튜브에서 복구했다, 그 사람이 최고다, 뭐 이런 내용들도 많고, 어 그러면 제가 또 이런 것도 남겨요. 제가 또 제가 없는 말 왜 남기냐, 왜 거짓말하냐 이렇게 반박하면서 댓글 지우지 말라고까지 남겼는데 이따가 자기들이 또 지워요. 본인들이. 저희가 지우는 게 아니에요. 저희가 지우는 게 아니라 그들 스스로가 지우는 겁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자, 종목 보겠습니다. 제넥신 금일 십사만 이천육백 원 플러스 칠 점 일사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자, 저희는 애초에 십이만 원, 십삼만 원 이 안에서 어느 정도 횡보 그림 만들어 줄 것이라 봤는데 뭔 소리냐 하듯이 깨고 올라가네요. 다소 민망하지만 좋은 건 좋은 거죠. 그러면서 일봉상 육십일 선도 강하게 돌파해준 그림 나왔어요. 차트상으로는 그림 좋습니다. 하지만 상승이 있으면 단기 차익 물량도 소화가 됩니다. 어느 정도 물량이 소화가 될지 그 부분을 내일 체크하면 되는 것인데, 자, 오늘은 보시면 어제와는 또 달라요. 어제는 기관 외인 쌍끌이 매도했지만 오늘은 또 반대로 기관 외인 쌍끌이 매수해주면서 오늘의 그림을 만들어줬는데, 개인은 반대로 차익 실현 물량 나간 것이라 봐야겠죠. 어, 저는 이렇게 개인 물량들이 나갈 땐 나가주는 이러한 매매 동향을 좋아해요. 개인이 연속적으로 매집했을 때가 언제였을까요? 대부분 주가가 계속 내려올 때 개인은 집중 매수했어요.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아무래도 평단을 맞추려는 눈물겨운 매수 포지션도 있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아래에서 잡은 단기 차익 실현 물량도 있겠지만 원금 회수에 대한 구간에도 진입했다는 거예요. 제넥신 조금만 더 기다리면 되는데 그걸 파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내가 이 종목 때문에 너무 우리 고생 많이 했잖아요. 이 종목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본래 내가 목적으로 한 대로 본전만 와봐라, 난 나간다. 근데 이런 생각이 잘못된 게 아니거든요. 투자는 본인의 판단이죠. 자기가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안 받겠다 한다면 나가면 되는 거고요. 매도한다는 게 잘못된 건 아니죠. 하지만 저희는 단순히 탈출이 목표가 아니다, 이런 관점으로 계속 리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상승 이유 뭘로 보시나요? 백신에 대한 기대감도 녹여졌다, 이렇게도 볼 수 있지만 이미 노출된 이슈분이 이제 반영이 되었다 정도로도 보고 있는데, 자, 이 기사가 하나 있는데 제넥신에서 나온 기사가 아니에요. 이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에서 나온 기사인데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면역항암 포트폴리오 공개해서 자기들이 이렇게 투자했다, 이런 내용이 나왔는데 이 디에스씨가 여러 군데 투자했는데 좋다, 본인들 자랑하는 내용이에요 사실. 근데 이 중에서 디에스씨가 사백만 달러를 투자한 코이뮨, 코이뮨도 좋다. 지금 백혈병 치료제는 유럽에서 임상 일상 진행 중이고 앞으로 대규모 세포치료제 양산도 기대감이 크다, 뭐 이러한 내용인데, 근데 여러분 이상하지 않나요? 이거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사항이지 않았나요? 이 코이뮨에 에스씨엠 생명과학과 제넥신이 일 대 주주 그리고 이 대 주주로 지분 투자한 상황인데 십일월 이십육일 날 에스씨엠 생명과학 볼까요? 이때 십일월 이십육일 날 에스씨엠 생명과학은 뭐 여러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코이뮨 이슈로도 이렇게 시세 분출 나올 때 제넥신 얘 뭐, 얘 뭐하냐 싶었잖아요. 근데 이게 분명치 않지만 이 이슈가 추가적으로 또 오늘 발현됐다고 봐요. 자, 에스씨엠 생명과학도 오늘 팔 점 사팔 퍼센트 상승 마감했고, 그리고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도 오늘 와, 얘네는 많이 올라갔다. 종가로는 플러스 십 점 삼사 퍼센트 상승 마감했고, 그리고 우리의 제넥신도 플러스 칠 점 일사 퍼센트 상승했고, 에스씨엠 생명과학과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제넥신 이 셋의 연결고리는 사실 코이뮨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아, 이 이슈가 오늘 상승의 요인일 수도 있겠구나, 저희는 이렇게 봅니다. 자, 이제 제넥신 어떻게 투자 관점 잡아야 할까요? 제 입장에서는 어차피 시간은 많아요. 주가를 움직이는 요소가 백신 개발이라면 그 임상 일상 결과 사측에서 밝힌 대로 연말 연초를 기다릴 것이고, 이미 셀트리온, 신풍제약을 통해서 우린 간접 경험했잖아요. 아무리 이미 승인된 렘데시비르 같은 치료제가 있다 하더라도 국내 치료제 개발에 대한 상징성이 저 시총 무거운 종목들도 쉽게 주가를 움직이는 요소가 될 수 있구나. 이걸 봤고, 제넥신 다른 게 없어요. 국내에서 유일하게 백신 임상 진행을 했고 이제 임상 일상 결과만 기다리면 돼요. 자, 이런 말들 많이 나오죠. 겨우 겨우 임상 일상 가지고 무슨 상징성이냐 이런 말들. 근데 신풍제약의 피라맥스 임상 일상 아직 나오지 않았거든요. 기대감이거든요. 근데 무슨 상징성일까요? 똑같은 거예요. 자, 모더나든 화이자든 아스트라제네카든 분명 국내 백신은 뒤처진 게 맞습니다. 하지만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지금 완벽한 백신은 없어요. 예방률 구십 퍼센트다, 구십오 퍼센트다. 이미 백신 개발 전쟁은 끝났다.
글쎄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 수치가 나오는 과정을 한번 이해해 본다면 A그룹에는 진짜 백신을, 그리고 B그룹에는 플라시보, 그러니까 가짜약을 투여하고 그 다음 뭐 할까요? 기다리는 거예요. 기다리면서 추적하다가 코로나 확진자가 나오면 살펴보는 거예요. A그룹에서 나왔나 B그룹에서 나왔나 이걸 보는 거예요. 근데 진짜 약을 투여한 이 A그룹에서 열 명 중 한 명만 확진자가 나왔어요. 코로나가 걸렸어요. 근데 분명한 건 이거예요. 진짜 백신을 맞아도 걸린 건 걸린 거예요. 백신을 맞아도 걸린 건 걸린 거예요. 하지만 열 명 중 아홉 명은 안 걸렸네 아직. 그렇다면 이건 예방률 구십 퍼센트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laughs> 근데 이게 맞아요. 진짜 임상이 삼성이 이렇게 진행해요. 즉 완벽한 백신은 없어요. 그러니까 각국에서 여전히 백신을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아직. 얘네가, 얘네가 끝판왕이라면 굳이 뭐하러 백신을 계속 개발하겠어요. 각국에서. 만약 제넥신이 아스트라제네카든 모더나든 화이자든 뭐 얘네 백신이 동일한 그냥 똑같은 백신을 만든다면 제넥신 안 만드는 게 낫죠. 하지만 제넥신 다른 방식으로 개발하고 있잖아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그렇다고 무조건 제넥신의 백신이 성공할 거야 이러한 믿음만 가지고 투자하진 않아요. 하지만 아직 백신에 대한 모멘텀이 유효하다면 지금이 그 모멘텀을 땡겨온 주가라고는 결코 보지 않습니다. 이것이고 결과와 상관없이 내가 수익 구간이라면 챙겨 먹고 나오면 그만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갈 길이 멀다는 거죠. 아직은 아니에요. 특히 저는 여기에 물려있다 이 관점으로 계속 리뷰하잖아요. 자, 제넥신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연말 연초 얼마 남지도 않았습니다. 지금 십이월이에요. 걱정보다는 기대감 갖고 계속 가보시죠. 제넥신 계속 함께 가보시죠.